자, 문제에서요. 지금 축 알려줬고, 그 다음에 x, y 값 하나 더 알려줬고, 그 다음에 이게 y 절편 하나를 알려줬어요. 됐어? 그러면 일단 이미 내가 c가 1이라는 건 알았고, 축이 마이너스 2네요. 그럼 y는 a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q 이렇게 놔준 다음에 여기다 점 몇 컴마 몇? 0,1이랑 2, 마이너스 5를 각각 대입해주면 a값, q값 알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? 맞아요. 자, 그럼 구해볼게. 일단 각각 대입해주면 1은 4a 플러스 q가 될 거고 마이너스 5는 16a 플러스 q가 되겠지. 그러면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q가 3 나올 거야. 그럼 이걸 그대로 대입해주면 식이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3 이건 거야. 그럼 이거 예쁘게 전개해줘야겠네. 그럼 전개해주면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다. 그럼 a 더하기 b 더하기 c 계산은 해줄 수 있겠죠. 계산하면 마이너스 2분의 3 나옵니다.